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.
안녕하세요. 니키앤제임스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하는 세일 품목들 알아볼게요.
And I don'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's just filled with my soul.
영상에 나오는 코스트코는 캘리포니아 토렌스에 있고요. 지역마다 제품이 없거나 가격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
And so I came to this place, not looking for a familiar face, and that's when I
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시작해 볼게요. 이 제품은 air fry, bake, broil, roast, toast, reheat, dehydrate 등의 기능이 있고요. 십칠 리터 용량으로 최대 삼 파운드의 닭 날개나 십이 인치 피자도 구울 수 있어요. 조명이 있어서 음식이 조리되는 동안 모니터링도 할 수 있고요. 내부 청소도 쉽다고 해요. 가격은 오십 불 off에서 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. 이건 삼백육십 도 가시 압력 센서가 있는 칫솔인데요. 잇몸선을 따라 plaque를 사백 퍼센트 더 제거해준다고 해요. 손잡이 두 개, 여행용 케이스 두 개, 충전기 두 개, 칫솔모 세 개가 포함되어 있고요. 가격은 삼십 불 off에서 육십구 불 구십구 전. 오랄비 전동 칫솔모도 세일하고 있네요. 칫솔모가 아홉 개 들어있고 십 불 off에서 삼십구 불 구십구 전. 피치커피 pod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이건 dark roast이고 칠십오 개 들어있어요. 가격은 칠 불 off에서 삼십 불 구십구 전. 샌프란시스코 베이 French dark roast도 있는데요. 이건 백 개 들어있고요. 가격은 칠 불 off에서 이십오 불 구십구 전. 큐리그는 캡슐 커피 머신 부분 판매 일 위 제품인데요. 다양한 브랜드의 커피 캡슐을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예뻐서 좋고요. 사십 불 off에서 구십구 불 구십구 전. 이제 여름도 다가오니까 캠핑도 많이 다니고 바다도 많이 갈 텐데요. 이런 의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Side table도 있어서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십 불 off에서 삼십구 불 구십구 전. 놀러 다닐 때 이런 shelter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건 사이즈가 십삼 피트 by 십삼 피트이고 사십 불 off에서 백십구 불 구십구 전. 이 beef jerky는 설탕, 엠에스지, 질산염, 방부제와 글루텐이 없는 백 퍼센트 쇠고기인데요. 공기로 건조되었고요. 다른 육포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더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. 십이 온스이고 사 불 off에서 팔 불 칠십구 전.
코울러 스테인레스 스틸 쓰레기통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사십칠 리터이고요. 이십 불 off에서 육십구 불 구십구 전. 이 코울러 샤워기는 powerful한 마사지, full coverage, 그리고 intense rinse 세 가지 기능이 있고요. 호스 길이는 칠십이 인치이고 십 불 off에서 삼십사 불 구십구 전. 비셀 청소기가 흡입력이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진공 청소기와 물걸레 청소기 두 가지 기능이 다 있고요. 가격은 오십 불 off에서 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. 이건 유선 청소기이고요. 무게는 삼 파운드 미만인데 흡입력은 정말 좋다고 해요. 듀오 클린과 자동 청소 브러쉬가 있고요. 가격은 사십 불 off에서 백오십구 불 구십구 전. 이 고담 스틸 세트의 코팅은 피에프오에이, 피에프오에스, 납, 그리고 카드뮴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이 없어서 건강에 해롭지 않은 제품인데요. 인덕션을 포함한 모든 쿡탑에 사용할 수 있고요. 오븐에서도 오백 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팔 인치 프라이팬, 십 인치 프라이팬과 뚜껑, 십이 인치 프라이팬, 일 점 오 쿼트 냄비와 뚜껑, 그리고 육 쿼트 냄비와 뚜껑 이렇게 여덟 piece가 들어있고요. 가격은 이십 불 off에서 칠십구 불 구십구 전. 이건 모발, 피부, 손톱을 건강하게 해주는 비타민인데요. 에너지 대사를 돕고 음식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. 이백오십 알 들어있고 가격은 사 불 off에서 칠 불 구십구 전. 커클랜드 fish oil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이건 사백 알 들어있고 이 불 오십 전 off에서 팔 불 사십구 전. 코린은 fish oil에 비해서 흡수율이 뛰어난 오메가삼 형태와 최상의 전신 건강을 위한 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한 오메가 슈퍼푸드라고 하는데요. 오메가삼는 면역, 뇌, 관절, 눈, 피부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. 이건 구십 알 들어있고 오 불 off에서 십팔 불 구십구 전. 커클랜드 크릴 오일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이건 백육십 알 들어있고 오 불 off에서 십팔 불 사십구 전. 커클랜드 turmeric하고 큐놀 turmeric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커클랜드 turmeric은 이백사십 알 들어있고 육 불 off에서 이십삼 불 구십구 전. 큐놀 turmeric은 백팔십 알 들어있고 팔 불 off에서 삼십일 불 구십구 전.
헤드앤숄더도 세일하고 있네요. 이건 알로에와 아몬드 오일이 들어있어요. 사십 온스이고 삼 불 오십 전 off에서 십 불 사십구 전. 이건 brightening serum인데요. 눈에 띄게 변색을 교정하고 피부를 밝게 해준다고 해요. 파라벤, 프탈레이트, 합성 염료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. 일 점 삼 온스짜리 세럼이 두 팩 들어있고 십이 불 off에서 삼십사 불 사십구 전. 크레스트 치약은 팔 점 이 온스짜리가 다섯 개 들어있고 사 불 off에서 구 불 구십구 전. 이건 오랄비 floss인데요. 사십사 미터짜리 floss가 여섯 개 들어있고 사 불 off에서 구 불 구십구 전. 오랄비 칫솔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칫솔이 여덟 개 들어있고 오 불 off에서 구 불 구십구 전. 이건 갤런 사이즈 지플락 백인데요. 서른여덟 개 지플락이 들은 박스가 네 개 들어있고 삼 불 오십 전 off에서 십이 불 구십구 전. 이건 갤런 사이즈랑 퀄트 사이즈 지플락 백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. 오픈하는 부분이 슬라이더로 되어 있고요. 갤런 사이즈는 칠십 개, 퀄트 사이즈는 구십육 개 들어있고 가격은 삼 불 오십 전 off에서 십일 불 구십구 전.
It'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.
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하는 세일 품목들 알아보았는데요.
I can hear Wednesday calling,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. And by Friday, I'm ready for a Saturday affair.
여러분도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'Cause on Sunday, I'll be happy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The afternoon is here. It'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. I can hear Wednesday calling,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. And by Friday,